오, 시작하자마자 죽을 뻔했는데.
안녕하세요. 모든 게임에 일가견이 있는 남자 팔방미인입니다.
저 하늘에서 떨어지냐.
오늘은 마크 방송을 시작한 지 사 개월이 되는 날인데 막상 야생을 제대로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이렇게 힐링 하드코어 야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꽤 버틸 거란 말이죠. 그쵸? 일단 시작은 항상 똑같이 먹을 거를 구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무를 캐면서
마린이 주제에 하드코어가 어떻게 힐링이죠? 라고 하실 줄 알고 대답을 해드리자면 본디 사람의 목숨은 한 개입니다. 비록 게임일지라도 캐릭터의 목숨이 하나면 정말 소중하게 다루게 되겠죠.
이거 먹어야 되는데.
만약 좀비라도 마주쳐서 죽을 고비를 넘긴다면 그때의 기분은
바꿔서 약대
이루 말할 수 없겠네요.
들을 좀 파밍하는 게 어떨까 싶은데요.
우선 하드코어에서는 첫날 해가 지기 전에 꼭 해야 할 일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나무를 캐면서
바로 나무와 먹을 것을 충분히 구해두는 것입니다.
나물무침. 아, 꿀병은 먹을 수 있어요? 클래식은 게 싫더라 그거였음.
나무를 충분히 구했습니다. 이제 먹을 것만 구하면 되겠네요.
근데 그건 그래. shader 없으면은,
마인크래프트에서는 먹을 것을 구하는 방법이 많습니다.
shader가 있어야 이 맛이 나잖아.
산에서 과일을 채집하거나 주민마을에서 농산물을 구하거나 동물을 사냥해서 얻는 방법이 있습니다.
클래식 그 좋은 먹거리 풀무원. 이게 게임이지. 뭐 요런 느낌이 좀 나야.
저는 동물을 매우 좋아합니다. 그러니 오늘은 동물을 사냥하는 대신 과일이나 농산물을 구해보겠습니다. 돼지가 있습니다.
고마워요.
아, 너 말고요. 아기 돼지가 혼자 남았네요.
어떻게 얘, 이 아이가 혼자 이 있을까요?
아기 돼지는 죽여봐야 먹을 것을 주지 않으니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죽였겠죠.
약육강식의 세계에서 혼자 살아남을 것을 생각하면 눈물이 앞을 가리네요.
고통을 제가 최대한 빠르게 어차피 그런 가녀린 몸으로 이 약육강식의 세계에서 살아나갈 수 없어.
빠르게 고통을 덜어주겠습니다.
야, 야, 내 찾아가.
아, 참고로 팁을 드리자면 어른 돼지를 죽이면 아기 돼지는 주변의 어른 돼지를 찾아 떠납니다.
아이, 이 큰 돼지만 안 가네. 여기 없나봐요.
멍청한 돼지 새끼.
이런 내비게이션 같은 자식. 어, 뭐야, 여기 있네? 돼지게이션. 벌써 벌써?
주민이 우물에 빠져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진짜로? 너 뭐냐? 왜 여기 있어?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아무리 인생이 각박해도 자살을 하려고 하면 어떡해. 우물에서 내가 꺼내줄게. 나와, 나와, 나와. 나오라고, 이 자식아. 빨리. 오!
알고 보니 크리퍼를 고용한 암살 시도였군요. 전혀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행복해하는 것 좀 보세요.
아, 깜짝 놀랐네. <laughs> 불쌍해라.
해바라기들이 해를 바라보지 않고 왜 등을 돌아 있을까요?
해바라기가 왜 해를 바라보지 않아? 왜 얘네 등 돌아 있어? 해, 해, 해등지기인가?
그것은 그들은 해등지기이기 때문이죠.
얘는? 이 꽃 이름은 해등지기인가?
해를 바라보지 않고 등을 졌으니까 해등지기...
자, 밤이 되니까 좀 잡시다. 임시 쉘터를 만들어가지고.
여러분들도 이것을 본받아 팔방바라기...
근데 나 지금 가죽옷밖에 없어가지고.
마인크래프트에서 여행은 정말 힐링 그 자체입니다.
뭐야 여기?
하드코어이지만 잠시 힐링 좀 하고 갈까요?
빨간색이 또 보인다. 어, 엄마, 엄마, 엄마! 방금 배 뒤집힐 뻔했어. 저기 엄청 많아, 뭐가.
저는 마음이 답답할 때면 바닷가에 가곤 합니다.
저기가 바다 유적인가?
바다에 가만히 서서 지평선을 바라보고 있으면 꽉 막혔던 가슴이 탁 트인 느낌이 드는 것
이쁜 누나. 비키니.
아, 바다에 생물이 되게 많네요.
같으니까요.
여기 돌고래도 있고 물고기들이 많네. 어, 엄마, 엄마! 여기서 그냥 할게요.
이제 먹을 것도 충분히 구한 것 같으니 동굴에 가서 광물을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꽃이 종류별로 있네. 겁나 예뻐.
어?
마치 나처럼.
근데 갑자기 팔방미인이 보이지 않네요.
나 찾아봐라.
어디 갔지?
아무도 모르겠죠. 죄송합니다. 그렇게 안 보이기 때문에 다이아를 찾았어요.
동굴에 들어온 지 얼마 되지 않아 다이아를 찾았습니다.
이야, 좋다.
자, 한 개.
한 개.
<laughs> 더 있겠지?
헤헤, 더 있겠지.
<laughs> 한 개. <laughs>
헤헤. 한 개. 헤헤.
네, 한 개.
괜찮아. 받고 여기다요.
여러분들은 연애를 할 때 조심해야 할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없는데요?
일단 밝힙니다.
저는 너무 맹목적으로 좋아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더 이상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이제 본격적인 문명의 시작이다.
아니, 없다니까요? 저기 저를 너무 좋아하는 나머지 본인이 용암에 빠지는 줄도 모르고 쫓아오는 몬스터들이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죽이지? 어, 뭐야. 멍청이다. 뭐야, 쟤도.
아니, 없어요.
멍청이다.
사람도 마찬가지로 너무 상대방만 바라보면 나락으로 빠지는 것을 모를 수 있습니다.
어, 저 다이 아니야? 역시 이겼죠. 두려움을 이겨낸 자.
그러니 가끔씩은 자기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뭐야,
아니, 없어요.
안 오는데. 물이 커서 다 이어진다.
아래로 내려가려는데 크리퍼가 있습니다.
쟤 뭐야, 저 초록색, 쟤, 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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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쁜 놈.
하드코어에서는 크리퍼는 정말 무서운 존재입니다.
어떻게 해요, 저거? 어떻게 잡지? 야!
철갑옷 세트를 입고 있어도 잘못하면 한 방에 주님 곁으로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야, 이리 와봐. 계단 만들어서.
하지만 저에게는 그저 귀여운 생명체입니다.
요 자식! 요 자식!
간단하게 제압하고 넘어가도록 하죠.
엄마! 어!
이제 바깥으로 나가면서 일 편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과연 팔방미인은 무사히 생존하여 엔더드래곤을 처치할 수 있을까요?
우와, 빛이다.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얼마만에 빛이냐. 아! 반가워, 얘들아. 내가 왔어.
성장해서 왔단다. 그것도. 이제 주민마을 좀 찾아서 인챈트 장을 만들고요. 밤 돼도 이번에 좀 놔뒀다가 거미들을 좀 잡아서 낚시를 합시다. 와, 이번 try는 성공하고 만다. 아, 목 아파.